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로부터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강해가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서 서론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아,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한 도시에 세워진 교회 성도들에게 쓴 첫 번째 편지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이렇게 제목이 붙여진 거죠. 자, 일 절에 보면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두 번째로 언급된 이름 실루아노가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실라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는 이런 의미가 돼요. 그런데 일 절에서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한다 이렇게 기록되다 보니까 어떤 학자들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저자를 세 명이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 이 세 사람이 공동 저자가 아니냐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보편적으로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여기 지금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함께 마치 공동 저자처럼 일 절에서 언급된 것은 공동 저자라는 의미가 아니라 바울과 함께 데살로니가 또 아랫지방의 고린도 이쪽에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함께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교회 사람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이름을 함께 거론한 것이지 저자라는, 공동 저자라는 의미로 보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데살로니가 전서 이제 앞으로 보게 될 이 장 십팔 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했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하면서 바울 홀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의 저자는 우리가 사도 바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언급되고 있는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지역은 어, 어떤 지역이냐? 여러분, 지도가 좀 넓게 보여지는데 글씨들이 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정중앙에 동서를 가로지르는 빨간 선이 있죠. 요 선이 이제 뭐냐면 어, 마게도냐 지역이라고 하는 어, 이 마게도냐의 지역을 의미하는데, 그 여러분들이 보는 시선에서 왼쪽에서 좀 길게 아래쪽으로 내려가잖아요. 여기가 그리스 지역이에요. 그리스. 아테네가 있어요. 어, 오른쪽 아래에 빨간 데살로니가 전서 제목 전서 밑에 점이 하나 있죠. 빨간 점이. 여기가 아테네예요. 아테네. 아덴이라고 해서. 그리고 아덴을 기점으로 왼쪽으로 조금 아래쪽에 보면 거기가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건너 가보면 좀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제목 조금 위쪽에 왼쪽에 보면 뭔가 조그맣게 하나 지도상에 튀어나왔죠. 거기가 이제 이탈리아로 넘어가는 길인 거예요. 로마로 이어져 가는 그 이탈리아 도시가 바로 왼쪽에 조그맣게 보이는 이 땅이 그 이탈리아 땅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데살로니가 서론할 때 그 오른쪽에 도시, 그 땅이 보이죠. 거기가 소아시아예요. 에베소서가 주로 있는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주로 다녔던 소아시아 지역이 되는 것이고, 지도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오른쪽 그 소아시아 지역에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면 이제 이스라엘 땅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지역이 소아시아 지역이 아니라 유럽 지역, 유럽 지역에 해당하는 땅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도는 위쪽만 좀 어, 배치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마게도냐 지역, 유럽이라고 하는 지역에 있는 마게도냐 지역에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 건데, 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도시는 언제 세워졌느냐? 주전 삼백십오 년경에요. 마게도냐 왕 필립 이 세가 있었어요. 근데 마게도냐 왕 필립 이 세의 양자가 카산더라고 하는 인물이 있거든요. 양자로서 아들이 된 이 카산더에 의해서 건축된 도시예요. 새롭게 조성된 도시죠. 근데 원래 이 데살로니가라는 이름이 없, 없었던 땅인데 이 땅을 카산더가 이제 재건을, 그러니까 건축을 해서 도시로 만들면서 이름을 왜 데살로니가라고 붙였느냐? 이 카산더의 아내의 이름이 데살로니가예요. 그래서 이거 사람 이름이에요. 아내의 이름. 근데 아내의 이름을 그냥 도시 이름으로 붙여버렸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지역이 돼버린 건데, 이 데살로니가는요, 또 어떤 인물로 유명하냐면 알렉산더 대왕의 이복 누이예요. 이복 누이. 그러니까 지금 필립 이 세가 아마도 제 기억이 맞으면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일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고 마게도냐 지역을 주름 잡던 필립, 알렉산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카산더, 이렇게 인물들이 만들어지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알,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도시가 카산더의 아내 이름으로부터 해서 시작이 됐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역사가 쭉 거슬러 오다가 주전 백사십이 년 즈음 됐을 때 이 지역이 이제 로마 제국 손에 넘어갔을 때 로마 제국에 속국이 되면서 마게도냐 지역의 수도를 하나 정하는데 로마 제국이요, 수도를 데살로니가로 정해버렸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가 수도가 되면서, 그러니까 수도가 총 네 개가 있는데 마게도냐 지역의 수도가 데살로니가가 되면서 여기에 총독이 거주하는 지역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총독이 거주하면 그 도시는 무엇의 중심지가 될까요? 기본적으로 행정의 중심지가 됩니다. 근데 또 위치상으로 큰 항구가 있어요. 데살로니가는요. 바다 인접 지역이기 때문에 큰 항구가 있다 보니까 다 자연스럽게 무역과 상업이 발달하고 외국 상인들이 많이 드나듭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외국 상인들이 많이 드나들면서 거주하게 되면 그 도시에 횡행하는 문화가 하나 생겨요. 어떤 문화가 생길까요? 수많은 우상숭배의 문화가 생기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지역은 로마 제국의 행정수도 역할도 하면서 상인들이 많고 큰 항구 도시로 인해서 무역과 상업이 발달하고 그로 인해서 수많은 외국의 신들이 들어오면서 수많은 신을 섬기는 우상의 문화가 가득 차게 됩니다. 근데 또 로마의 속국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행정수도잖아요. 로마 황제 숭배가 팽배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교회가 들어가기에 정말 어려운 그런 도시가 돼요. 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중간에 빨간 선이 좌에서 우로 쭉 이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뭐냐면 에그나티아 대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에그나티아 대로가 뭐냐? 로마가 군사의 효과적인 이동을 위해서 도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물자를 수송하고 군인들이 이동해서 땅을 넓히고 정복하고 다스리기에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럼 이런 군사도로가 하나냐? 그렇지 않아요. 오른쪽 상단에 파란 줄로 또 약간 대각선으로 올라가는 선도 있죠. 거기도 군사도로예요. 이 군사도로는 왼쪽으로는 이제 로마를 연결하고 오른쪽으로는 소아시아 지역을 연결해요. 그러면서 전 세계로 세력을 확장해 가기 위해 만든 군사도로죠. 그러니까 이 도로를 타고 수많은 군인들이 전 세계로 흩어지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며 정복해 갔던, 사실 어떻게 보면 피가 서려 있는 도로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데살로니가 지역에, 데살로니가 여러분 보이시죠? 그 가도의 중간쯤 있어요. 데살로니가라고 제가 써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서론, 가, 가를 기준으로 좀 위쪽으로 좀 올라가다 보면 데살로니가라고 한글로 좀 작게 써 있습니다. 거기가 지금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이고, 데살로니가는 이 군사 도로 상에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런 데살로니가 지역에 어떻게 교회가 세워졌는가? 바울은 이제 이 차 전도 여행 때로 가봐야 돼요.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일 차 전도 여행은 소아시아 지역만 돌아다녔고, 이 차 전도 여행 때 소아시아 지역을 이렇게 방문하고 나서 바울이 어디로 가고 싶었냐면 에베소로 가고 싶었어요. 에베소. 근데 하나님이 에베소라는 지역으로 가게 했어요? 못 가게 했어요? 못 가게 했어요. 그러면서 환상 중에 뭘 봐요? 마게도냐 지역 사람들이 꿈 가운데 나타나서 제발 우리 땅으로 오라. 이런 환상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자신을 유럽 지역, 마게도냐 지역으로 부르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배를 타고 마게도냐 지역으로 건너가서 처음으로 들어간 도시가 어디였어요? 마게도냐 지역의 첫 성, 이렇게 표현되죠. 빌립보. 그래서 빌립보 지역에 처음 들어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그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회당이 없었어요. 보통 유대인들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 회당 안에 있던 유대인이나 또 개종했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만드는 것이 전략인데 회당이 없었어요. 회당이 없으니까 어디로 가요? 회당이 없을 때 유대인들은요, 강가로 가서 기도를 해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만나기 위해서 강가로 갔어요. 그 강가에서 여인 한 사람을 만나죠. 그게 누구예요? 자주장사 루디아. 루디아가 회심을 하게 되면서 그 지역의 복음을 같이 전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빌립보에서 유명한 에피소드가 하나 생겨나죠. 바울이 자꾸 귀찮게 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서 귀신을 쫓아내게 돼요. 근데 이 귀신 들린 한 여종은요, 보편적인 귀신 들린 자가 아니라 이 귀신으로 인해서 점을 참 잘 치던 귀신 들린 여자였어요. 그러니까 이 여종의 주인이 이 귀신 들린 여종 때문에 돈을 짭짤하게 버는 거였어요. 그런데 바울이 이 여종의 귀신을 쫓아내버리니까 뭐가 사라져요? 수입원이 사라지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누구를 고발하냐면 바울을 고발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서 감옥에 딱 갇혀요, 실라와 함께. 근데 이곳에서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눅들지 않고 착고가 차인 상태로 막 찬송을 부르죠. 어떤 사건이 벌어져요? 막 착고가 풀리고 문이 열려요. 간수가 아, 도망갔나 보다. 난 이제 죽었다.
왜 죽었다 생각해요? 로마 간수들은요, 죄수를 놓치면 그 죄수의 형벌을 자기가 받아요. 그래서 사실은 사형까지도 위기의 순간 놓여 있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안 나갔죠. 나 안 나갔다, 나 여기 있다 안심시키면서 그 간수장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의 가족들까지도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바울은 감옥을 나가지 않아요. 그런데 위기, 좀 위기 상황이 되니까 바울이 내가 로마 시민권자요, 이 실라도 로마 시민권자요, 이렇게 말하니까 이제 로마 간수들이 어떻게 해요? 두려워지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 시민권자는 함부로 매질을 하거나 감옥에 가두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상관들이 두려워가지고 바울을 찾아와서 조용히 미안하지만 내가 석방시켜 줄 테니 제발 우리 지역에 있지 말고 우리 지역을 떠나시오. 이렇게 반협박 반간청 이걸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 오래 머물지 못하고 도망치듯 떠나게 돼요. 자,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빌립보를 나온 바울의 여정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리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여러분 지도에 이제 빌립보라는 지역이 보일 텐데 빌립보에서 빨갛게 된 에그나티아 도로상으로 쭉 가다 보면 첫 번째로 암비볼리라는 지역이 나오고 이어서 조금 더 가면 아볼리아가 나오고요. 조금 더 가면 이제 데살로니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도에서 가운데 정도에서 자꾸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데살로니가까지 가게 되는데 빌립보에서 첫 번째 도시인 암비, 이 암비볼리는 약 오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암비볼리에서 아볼리아까지는 한 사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아볼리아 그 아볼로니아에서 데살로니가까지 약 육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합치면 총 여정이 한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여정을 바울이 이동한 거예요. 말을 타고 갔으면 약 삼 일 길, 말을 타지 않고 걸어갔으면 일주일도 열흘도 훨씬 넘게 걸릴 만한 길이죠. 이 여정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구불구불한 길도 많고 이게 언덕도 많고 또 도로가 군사도로지만 그리 편하지만은 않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여정이 에그나티아 도로, 군사 도로상의 위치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에그나티아 대로는, 이 도로는 로마 제국이 군사의 효율적 이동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군사 도로이지만 바울의 입장에서 이 도로는 무슨 도로가 돼요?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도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로마 제국의 무력을 위해 만들어진 도로마저도 복음을 위해 하나님이 사용하셨다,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바울이 왜 이 이방 땅의 복음을 전하기가 그래도 수월했느냐? 첫 번째는 군사도로가 큰 도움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로마가 언어를, 어떤 언어를 써요? 로마는 라틴어를 써요. 근데 그리스를 정복하고 나서 그리스 언어는 무슨 언어예요? 헬라어예요. 정치적으로는 그리스를 완전히 정복했는데 문화적으로 정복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일상 언어는 헬라어가 공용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공문서는 라틴어를 쓰고요, 일상 언어는 헬라어를 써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유대인들은 언어가 막 짬뽕이 돼요. 모국어는 히브리어인데 로마 제국 시대의 공문은 라틴어로 되어 있고, 또 외국 땅에 가보니까 언어는 주로 헬라어를 쓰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세 가지 언어를 다 사용해야 되는 이런 상황도 생기게 됐던 겁니다. 자, 하지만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고 헬라어에 능통했고 이 군사도로를 잘 다니던 인물이다 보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수월한, 그러니까 유리한 점이 많았죠. 그래서 바울이 이방 땅을 주로 많이 다니면서 이방인의 사도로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게 빌립보를 도망치듯 나와서 데살로니가로 가게 된 사도 바울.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에 보면 데살로니가에서 도착했을 때 이렇게 사역을 했다고 합니다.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자, 이건 뭐냐면 세 번의 안식일마다 한 번씩 총 세 번을 성경을 가르쳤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게 왜 가능했냐면 당시에는요, 회당에 들어와서 누군가 내가 설교하고 싶어 하면요, 다 설교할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당신이 뭔데 설교를 한다고 그러십니까? 이러지 않았어요. 문화 자체가. 그래서 누구든 성경을 한번 강론하고 싶습니다라고 하면 그 회당장이 오케이만 하면 누구나 다 말씀을 전할 수 있었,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세 번에 걸쳐서 성경을 강론했는데 그 깊이가 대단했던 거죠. 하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경을 이해하는 데는 좋을지 모르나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순간 이제 위협의 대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회당 안에는요, 유대인들만 있지 않았습니다. 유대교의 호의적인 이방인도 있었고 개종한 사람들도 있었고 상당수의 귀부인들도, 어, 유력자의 아내들이죠. 그런 귀부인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런 이방인들이 거의 대부분 바울의 강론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점차 회당과 분리돼서 자기들만의 교회 공동체를 세우게 되죠. 그러니까 이 모습을 경건한 유대인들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당연히 싫어할 수밖에 없죠. 자기 성도를 빼갔다고도 볼 수 있고 완전히 분리해서 새로운 교회를 세웠고 유대교와 비슷한 듯하지만 전혀 다르고 나무에 달려 죽은 저주받은 자로 여겨졌던 예수 그리스도를 추종하는 자들로 딱 여겨지니 그때부터 바울은 대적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의 교회가 세워진 지 얼마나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바울이 얼마만큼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쳤는지 알 수 없으나 길지 않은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말씀을 가르치고 나서 유대인들이 바울을 찾아서 자꾸 공격을 하는 거예요. 테러를 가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바울이 머물고 있다라고 하는 야손이라고 하는 그 이방인의 집까지 쳐들어왔어요. 이 사건 때문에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도망치듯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나와서 이제 에그나티아 도로상과 살짝 떨어져서 아래편에 있는 베레아로 갔다가 베레아에서 또 배를 타고 오른쪽으로 쭉 가서 배를 타고 쭉 내려와서 어디로 가냐면 아덴으로 가죠. 아테네. 여기서 철학자들과 수많은 변론을 하다가 복음을 결국 전하지 못하고 어디로 넘어가요? 고린도까지 넘어가요. 고린도에서 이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서 같이 천막을 만들면서 또 열심히 생계를 유지하며 또 복음을 전하는데 이 고린도에서는 꽤 오랫동안 머물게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누구를 누구와 재회하느냐? 도망치듯이 바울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실라와 디모데를 여기서 만나게 돼요. 재회를 하죠. 근데 재회하게 되면서 이제 어떤 소식을 들을까요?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지역에서 사실은 회당에서 세 번 말씀을 가르치고 공동체 구성원들이 생겨요. 귀부인들, 이방인들이 주로 기독교인이 되면서 그들에게 아주 짧은 시간 말씀을 가르치다 말고 도망치듯이 나오다 보니까 걱정이 됐어요. 이 교회가 잘 유지될 수 있을까? 근데 놀랍게도 데살로니가 지역에 세워진 주로 이방인들 중심으로 되는 이 교회가 믿음을 정말 잘 지켜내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바울이 정말 흐뭇했을 겁니다. 너무나 기분 좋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은 잘 지키고 교회를 잘 유지하는데 어려움이 하나 생겼어요. 그게 무슨 어려움이냐? 자, 바울에게 말씀을 배운 시간이 너무나 짧았어요. 그다음 영적 지도자가 없으니까 영적 지도자의 공백이 생겼죠. 왜냐하면 바울을 대신해서 가르칠 만한 사람이 현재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영적 지도자의 공백이 생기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신앙은 잘 지켜내고 모여서 예배도 드리는데 문제는 조금씩 신학적으로 왜곡된 이해가 하나 생긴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왜곡된 종말론의 문제가 생겼어요.
이 종말론이 뭐냐? 예수님이 곧 오신다. 곧 임박한 재림설. 예수님이 정말 시간적으로 곧 오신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생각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여기서 파생이 되느냐? 아니, 예수님이 곧 오신다면 더 이상 우리가 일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고 일을 아예 안 해버리는 사람이 생겨요. 그러니까 일을 안 하다 보니까 먹고 사는 문제를 자꾸 교회에 요청을 하면서 뭔가 불협화음이 생겨요. 그리고 또 하나 어떤 신학적인 오해가 생기냐면, 곧 예수님이 재림하실 텐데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정말 영광스럽게 주님을 만날 거야, 이 소망까지는 좋았어. 근데 예수님이 곧 재림하시는데 재림하시기 직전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가? 죄 문제는 어떻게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의견차가 생기고 대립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는 이런 어려움이 생겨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 소식을 들으니까 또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두 가지 감정이 생긴 거예요. 신앙을 견고하게 지켜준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 근데 왜곡된 종말론으로 인해 생겨나는 그 불협화음에 대한 안타까움. 이 두 가지 감정으로 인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아, 너희들 그런 와중에 믿음을 지켜줘서 너무나 감사하다. 하지만 너희들 안에 종말론의 문제로 왜곡된 모습들이 보인다. 이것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것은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권면의 내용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쓴 첫 번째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차근차근 배우게 될 것은 뭐냐면, 신앙을 지켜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그리고 신앙을 지켜낼 때 정말 말씀을 바르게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리고 이들이 가지고 있던 왜곡된 종말론이 무엇이 문제인가. 그래서 종말론에 대한 바른 길잡이까지 데살로니가 전서를 우리가 공부하면서 나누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들을 앞으로 함께 배워가면서 정말 신앙을 바르게 지켜내고, 그리고 바르게 지켜낼 뿐만 아니라 건강한 신앙을 함께 세워가는 은혜가 앞으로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